예, 말씀, 우리 읽어주신 말씀으로 잠깐 묵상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드보라 전도에 이름을 붙였는데, 그래서 설교를 이름 붙인 드보라에 대한 묵상으로 같이 좀 나누려고 합니다. 전도의 정체성이 되어도 좋겠고, 오늘 우리의 삶에 하나님 앞에 어떤 삶을 살까, 특히나 우리 성경에 좋은 모델이 되는 여성들이 여러 번 등장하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인물 중에 하나가 드보라인 거죠. 드보라는 사사시대에 특히 보면 하솔이 어디냐면 이스라엘 맨 북쪽에 있는 지역이에요. 그 하솔의 왕인 야빈이 군대 장관, 군사령관 시스라를 이끌고 시스라를 앞세우고 지금 이스라엘을 쳐들어온 거죠. 그래서 하솔의 지배하에 거의 있었어요. 하솔이라는 이 지역에 이 왕의 지배하에 있으면서 되게 이스라엘이 고생하고 고난을 겪고 그러던 시대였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이 고통당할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이끌도록 이렇게 부르시고 세우셨던 사사가 바로 드보라입니다. 사사는 우리 사사기 같이 공부하고 또 묵상하고 하면서 그런 이야기를 말씀드렸는데, 사사는 그때그때 세우시는 하나님의 종이에요. 왕은 왕이 세워져 가지고 혈통을 따라 이렇게 쭉 이렇게 계승이 되고 이렇게 되었다면, 사사는 상황 상황에 하나님이 세우시는 지도자였어요. 그러니까 하솔이 지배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하고 신음하니까 하솔로부터 구원하도록 부르신 지도자, 이게 드보라인 거죠. 또 블레셋 지배하에서 구원하도록 부르시는 지도자, 이런 그 시대에 그때그때에 하나님께서 맞게 부르시고 세우시는 지도자들이 사사였습니다. 이 시대에 사사로 드보라를 부르시는 거죠. 드보라의 모습을 이렇게 보면 다른 건 다른 스토리들은 우리가 생략하고요. 드보라에게서 우리가 보아야 될 게 뭔가, 어떤 모습을 좀 보면 좋을까? 나는 드보라 같이 어떤 사람으로 이 세상을 살면 좋을까? 거기에 초점 맞춰서 오늘 몇 가지 좀 보려고 합니다. 하나는 사람을 세우는 모습이에요. 드보라는 특이하게 자신이 앞장서서 나가서 싸우지를 않아요. 여자라서 그런지, 그 당시에는 여자라는 제약들이 많았으니까 이제 그런 제약 때문에 그랬는지 자세한 건 나오지 않지만, 바락이라는 자신의 부하를 앞에 세웁니다. 그래서 바락이 군대를 이끌게 하고 바락이라는 군 지휘관을 통해 싸우고 이 일들을 풀어가게 합니다. 다른 측면에서 보면 드보라는 이런 자기가 해결하고 자기가 진행하고, 분명히 하나님은 드보라를 세우신 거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세워주신 자신의 권위와 자신의 위치를 통해 드보라가 하는 건 다른 사람을 세우는 거죠. 리더로, 또 문제를 해결해갈 좋은 통로로 사람을 세우고 사람을 이끌어가는 그러한 모습을 드보라에게서 보게 됩니다. 우리는 이렇게 보면 내가 드러남, 이게 되게 많이 우리에게 함정이나 올무가 되어 있는 경우들이 참 많은 걸 봅니다. 내가 나타나야 되는 거죠. 내가 인정받아야 되고, 내가 칭송을 받아야 되고, 내 업적이 뭔가 세워져야 되고. 우리 보면 주변에 그런 리더십들 많지 않습니까? 대통령들도 그렇고 뭐 지자체의 리더들도 그렇고, 보면 어떤 게 있냐면 내 때에 뭐 이런 것 했다, 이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뭐 그런 게 없으면 뭐 재선하거나 또 다른 어떤 영향력을 나타내거나 그런데 어려움이 있는 것도 현실입니다. 그것도 이해는 되는데, 근데 거기에 너무 붙잡혀서 내 이름을 내기 위해, 내 업적을 세우기 위해, 내 때에 내 시대에 뭘 했다는 그걸 자랑하기 위해, 사람들의 인정을 얻어내기 위해 그게 올무가 되고 정당할 수 없는 상황들도 굉장히 많은 게 나타나는 걸 보게 되는 거죠. 오늘 우리들이요, 나를 드러냄, 자신을 나타냄이라는 함정에 빠지지 않기를, 그 올무에 얽매여 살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가 나를 드러내려고 한다고 내가 높아지고 가치 있고 존귀해지는 건 결코 아닌 것 같아요. 결과를 놓고 보십시오. 그렇게 자신을 드러내야 하고 나를 드러내야 하는 그것 때문에 오히려 수치를 당하고 오히려 실패하고 오히려 무너지는 경우를 훨씬 더 많이 보게 되는 거죠. 내가 드러나야 하는 것, 나를 드러냄이라는 이 올무, 이 함정에서 정말 좀 자유로워지시면 좋겠어요. 그게 자유로워지면 지금 드보라처럼 마음껏 내가 사람을 세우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나를 통해서 좋은 사람들이 세워지게 하고, 나를 통해서, 그러니까 나만 모든 걸 갖고 있지 않잖아요.
나만 재능을 갖고 있는 게 아니고, 나만 은사를 갖고 있는 게 아니고, 나한테 없는 것, 내가 갖고 있는 것보다 나한테 없는 게 더 많잖아요. 어떻게 보면 한 사람이 뭐 다 가질 수 있습니까? 그렇게 놓고 보면 내가 가진 것보다 나한테 없는 게 훨씬 더 많은 거죠. 성품적으로든 재능적으로든 은사로든 무엇이든 능력으로든. 그러면 내가 나타나야 되는 것만 좀 내가 거기에만 얽매이지 않으면 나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세울 수 있는 통로가 되는 거죠. 다양한, 다양한 은사들, 다양한 재능들, 다양한 지혜들, 다양한 방법들을 가진 좋은 사람들을 함께 이루어가고 함께 세우는 것, 함께 높여져가는 것. 나만 조금 물러나면 많은 사람들을 인정해주고 높여줄 수 있는 그 자리가 우리에게 얼마든지 있게 되는 거죠. 드보라는 그거 잘했던 것 같아요. 그게 합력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선을 이루게 된 거죠. 오늘 우리들 헌신 예배로 드리시는 우리 드보라 전도회 회원 여러분, 어떻게 헌신할까요? 나를 드러냄이라는 이 올무에 얽매이지 않도록. 그래서 다른 사람들, 많은 사람들, 여러분의 평생에 많은 사람들을 교회 직분으로도 그렇고 가정으로도 그렇고 또 여러분에게 주어진 다양한 역할과 위치에서 많은 사람들을 복되고 아름답게 세워줄 수 있는, 사람을 세우는 복된 삶으로 살아가시는, 귀하게 헌신하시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드보라 같은 경우에요, 보면 우리 한 장 넘겨보시겠어요? 5장을 한번 보시죠. 본문의 5장을 보시면 이 5장은 사실 하나님이 주신 승리 이후에 드보라와 바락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고백하는 노래, 찬양이에요. 5장의 6절과 7절을 한번 보시죠. 6절과 7절 같이 읽습니다. 아낫의 아들 삼갈의 날에 또는 야엘의 날에는 대로가 비었고 길의 행인들은 <clears throat> 오솔길로 다녔도다. 이스라엘에는 마을 사람들이 그쳤으니 나 드보라가 일어나 이스라엘의 어머니가 되기까지 그쳤도다. 아멘. 이 구절에 아낫의 아들 삼갈, 삼갈도 사사 중에 한 사람이거든요. 야엘 이런 이름들을 어떻게 볼 것이냐, 이 시대를 어떻게 볼 것이냐 해석적으로 좀 남겨두고 그냥 넘겨놓고 요 문장이 갖고 있는 그냥 그대로의 뜻만 우리가 좀 보면 이런 겁니다. 드보라가 일어나기 전에는 대로가 텅텅 비었습니다. 이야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길로 다니지 못하고 대로로 다니지 못하고 오솔길로 다녀야 되고 숨어 다녀야 됐고 그 이야기는 뭐죠? 평안이 없는 거죠. 평안이 없는 거예요. 여러 가지 다양한 위협이 있고 위태함이 있고 황량함이 있고 두려움이 있고 염려가 있고, 그래서 시대가 메마르고 시대가 쓸쓸하고 황량하고 염려나 이런 것들로 좀 많은, 대로가 텅 비어 있을 정도. 대로는 사람들이 많은 게 사실은 많이 다녀야 하는 게 대로잖아요. 그래서 길을 크게 닦아놓은 건데 대로가 비어 있을 정도로 그런 시대였다는 겁니다. 근데 그 시대가 언제까지요? 드보라가 일어날 때까지. 그런데 그 드보라가 일어날 때까지라고 말하는 것은 역으로 말하면 드보라의 시대에 비로소 이게 사라진다는 거죠. 드보라를 뭐라고 부릅니까? 이스라엘의 어머니라고 부르는 거죠. 드보라는 이런 고백들을 보면 드보라는 정말 이스라엘의 어머니로서의 소중한 역할을 잘 감당하고 나타냈던 것 같아요. 어머니가 어떻습니까? 어머니의 존재는, 어머니의 이미지는 따스한 품 같아요. 뭐 다양하게 어머니에 대한 이미지가 뭐 여러분들에게 각자에게 다양할 수 있겠지만 저는 그런 마음들이 참 많이 들어요. 따스한 품, 이렇게 언제라도 내가 뭘 해도 품어줄 수 있고 뭘 해도 내 편인 것 같고 어떤 상황에도 어떤 모습에도 따스하게 품어주는 그 품이 어머니의 품, 어머니의 이미지인 것 같아요. 황량함이 따스함으로 바뀝니다. 이스라엘의 어머니인 드보라를 통해 위태하고 위험 많고 염려 많고 근심 많고 두려움 많은 그 상황이 평안함으로 바뀌어지는 거죠. 아이들이, 아기들이 엄마 품에서 평안히 잠드는 모습처럼 이스라엘이 드보라를 통해, 이스라엘의 어머니 드보라를 통해 위로를 누리는 겁니다. 평안을 누리는 거죠. 안정을 경험하며 누리는 거죠. 그렇게 품어주는 존재, 그 품어주는 사람으로 드보라를 묘사합니다. 어떻게 헌신할까요? 어머니의 이미지, 어머니의 마음, 어머니의 모습이 우리 드보라 전도회 회원 모두에게 가득히 넘쳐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서로 서로에게 그렇고요, 지체들에게 그렇고요, 우리 교회에 그렇고요, 우리 자녀들에게만이 아니라 정말 어머니로서 품어주는 힘, 품어주는 마음, 위협과 두려움과 염려를 평안으로 바꾸어주는 힘, 황량함과 외로움과 혼자 같은 그 자리에 같이 해주며 편이 되어주며 안정으로 힘을 북돋워주는 격려로 그렇게 함께 할 수 있는 소중한 어머니의 모습으로 여러분에게 주어진 관계, 사람들, 특히나 우리의 교회를 그렇게 품고 그렇게 세워줄 수 있는 우리 귀한 우리 전도회 회원들이 되시고 또 우리 온 성도님들, 우리 서로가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한 가지는 오늘 읽으신 본문 드보라가 바락과 함께 그렇게 선언합니다. 14절 보시죠. 14절 보시면 일어나라 말합니다. 바락에게 일어나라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시스라는 이 하솔의 군대 장관이에요. 군지휘관이에요. 군사령관. 이 시스라를 네 손에 넘겨주셨다. 여호와께서 너 앞에, 너의 앞에 나가시지 않느냐. 하나님께서 네 앞서 행하신다. 너는 하나님 따라 나가라 이야기하는 거죠. 결국 그 선포를 따라 나아가며 이스라엘이 하나님 주시는 복된 승리를 경험하게 됩니다. 하솔을 깨뜨리고요, 이 시스라를 깨뜨리고요, 이스라엘이 다시금 자유와 평강을 얻게 하는 승리로 가져오게 됩니다. 드보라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약속과 함께 나아갑니다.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네 앞서 행하겠다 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대로 하나님이 행하시는 거죠. 그 약속을 붙들며 그 말씀을 붙들며 나아가는 이가 드보라였습니다. 특히나 하나님께서 앞서 행하심을 보며, 하나님이 앞서 행하심을 보며 나아가는 건 하나님 뒷모습 보면서 내가 쫓아가는 거죠. 앞서 나가는 나를 따르라 하고 앞에 장수가 막 달려나가는데 따르는 군대는 어떻게 해요? 장수는 나를 따르라 하고 적진을 향해 나가는데 팍 돌아서 옆으로 가버립니까? 그건 따라가는 게 아니죠. 그 따라간다는 이야기는 그 길을 같이 가는 겁니다. 그 방향을 같이 가고 주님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는 거죠. 앞서 행하심을 보며 앞서 행하시는 그 길을 따라 앞서 행하시는 그 방향으로, 그 길로 같이 나아가는 겁니다. 거기에 뭐가요? 승리가 주어지는 거죠. 오늘 우리들의 생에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을 붙들며 그 말씀과 함께 나아가는 자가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복된 헌신, 복된 역사들을 이루며 나아갈 수 있는 이들이 되는 거죠. 우리의 삶의 걸음걸음마다 우리 앞에서 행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이들, 내 생각에는 이 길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보니까 하나님은 이 길로 가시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뒤를 따라가는 거죠. 내 생각을 접고 하나님 뒤를 쫓아가는 거죠. 내 생각에는 이런 전술로 쓰면 좋을 것 같은데 하나님의 방법은 그게 아닌 거죠. 그러면 내 전술과 내 방법을 포기하는 게 하나님의 길, 하나님의 뒤를 따라가는 인생이 되는 거죠. 오늘 헌신 예배로 하나님 앞에 드리시는 우리 드보라 전도회 회원 여러분, 여러분이 바로 하나님의 약속과 함께 하나님의 행하심을 보며 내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을 따라 그렇게 하나님을 좇아 하나님을 따라 나아가는 복된 생애를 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예배하시는 성도님들, 우리 모두가 정말 하나님의 행하심을 좀 보는 눈이 더 밝고 환하게 열려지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어느 길로 가시는지, 하나님이 어떤 방법으로 나아가시는지, 하나님이 내 앞서 행하심을 보는 이들이 확신을 가지는 거죠. 내 앞서 행하심을 보는 이들이 힘을 냅니다. 담대함을 가집니다. 그리고 확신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거죠. 오늘 우리 앞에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을 보며 그 하나님을 따라가며 하나님 주시는 참된 승리로 살아내는 우리 모두의 생애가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시죠. 우리 말씀으로 한번 같이 기도합니다. 우리 드보라의 모습들 우리 좀 기억하며 하나님, 내 삶이 나의 헌신이 이렇기를 원합니다. 좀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내 삶에 하나님 자신을 드러냄, 내가 인정되고 나타나야 되는 이 함정, 이 올무에 얽매이지 않도록, 그것에 묶여 살지 않도록, 그것 때문에 분노하고 그것 때문에 원망하고 그것 때문에 두려워하고 주춤거리고 그렇지 않도록, 오히려 오늘 드보라처럼 마음껏 내 생애를 통해 좋은 사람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을 세우는 일들 내가 힘써 풍성하게 행하는 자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좀 같이 기도하시고요. 이스라엘의 어머니라 불리는 이 드보라의 모습처럼 마음껏 사람들을 품어줄 수 있는 따스함으로, 평안함으로, 안정으로, 위로로, 격려로 품어주고 붙들어주는 그러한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헌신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고요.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하나님의 약속과 함께 하나님께서 내 앞에 앞서 행하심을 내가 보며 하나님을 따라가는, 하나님을 쫓아가는 하나님 그러한 승리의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같이 자신을 위해서 또 우리 전도회를 위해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의 마음과 고백들, 특별히 우리 드보라 전도회 헌신예배 우리 하나님 기뻐 받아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드보라의 모습으로 묵상합니다. 하나님, 우리 또한 나 자신을 드러내야 하는, 나 자신이 나타나야 하는 이 올무와 함정에 묶여 사는 이들 되지 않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마음껏 우리 다른 사람들을 세워주는, 많은 사람들을 세워주고 인정해주고 높여주고, 그래서 그 사람들이 성장하게 하고 성숙되게 하고 귀한 리더들이 되어가게 하는, 사람을 세우는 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 우리의 심령 주님 붙들어 주셔서 이스라엘의 어머니라 불리는 이 드보라처럼 어머니의 마음으로 많은 사람들, 또 우리 공동체를 따스하게 품어주고 평안하게 하나님 안정으로, 하나님의 위로로, 하나님의 격려로 가득히 채워줄 수 있는 우리 복된 귀한 이들이 다 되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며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을 보며 그 하나님을 따라 행하는 자로 승리하는 인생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사람을 세우는 이들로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나 자신이 드러나야 하고 나 자신이 높아져야 하고 인정받아야 하는 이 올무와 함정에 묶여 사는 이들이 되지 않도록, 그래서 원망하고, 그래서 자꾸 상처 입고, 그래서 자꾸 넘어지고 실패하는 그러한 인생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그러셨던 것처럼, 또 드보라가 그랬던 것처럼 마음껏 우리의 평생에, 우리의 생애를 통해 많은 사람들을 세워주고 성장하게 하고 성숙하게 하는 돕는 자로 살아가는 우리 서로 서로가 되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스라엘의 어머니로 불리는 드보라처럼 많은 이들을 우리의 가슴으로, 우리의 품으로 품어주는 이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위로해주고 평강을 주고 격려하고 붙들어주는 귀한 은혜의 헌신자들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드보라 전도회 회원들과 성도님들 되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한 걸음 한 걸음 우리 앞서 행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보며 하나님 뒤를 따라 하나님을 쫓아 행하며 승리하는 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